최근 감독을 선임한 팀들의 이야기, 감독 선임 뒷이야기, 그리고 롯데자이언츠의 리더십 변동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 예, 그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야구 한창입니다. 가을 야구에 진출하지 못한 팀, 또 가을 야구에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딱 멈춰버린 팀들은 지금 팀 정비를 위해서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김원형 신임 감독을 선임을 했습니다. 또 엘지 트윈스는 프랜차이즈 스타입니다. 유지현 수석 코치를 감독으로 승격시켰습니다. 내부 승격. 그리고 롯데자이언츠 역시 현장 리더십에 대한 여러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향후 계획을 확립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스 선동열 감독이 유력했는데 김원형 감독으로 급선회한 이유가 뭘까? 음, 선임이 끝난 마당에 지난 일을 제가 언급하는 이유는 에스케이 구단의 미래 청사진이 이번 감독 선임 작업에 녹아있다, 이렇게 좀 봤기 때문입니다. 에스케이는 당초 선동열 감독을 최유력 후보로 겨냥을 하고 선임 작업을 펼쳤습니다. 근데 계약 기간 때문에 선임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죠. 예, 선동열 감독은 팀을 제대로 만들고 또 성과를 내려면 삼 년이 필요하다, 이렇게 입장을 견지를 했고, 에스케이 구단은 기본적으로 에스케이 구단은 삼 년 계약도 한 적이 있지만 처음에 감독 계약을 할 때는 이 년이 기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에스케이 구단이 선동열 감독에게 초보 감독의 이 년 계약 총액 수준의 두 배가 넘는 금액을 아, 제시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예우를 다한 것으로 봐야 한다. 아, 하지만 이제 선 감독이 뭐 대우보다도 계약 기간이 더 중요하다 이야기를 했고, 그룹 최고위층에서 최종 결정을 내려서 예, 계약 성사가 되지 않았고, 근데 에스케이 구단이 크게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김원형 감독의 존재. 예. 원래 이제 김원형 감독을 데려오기로 두산 구단하고 이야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양해도 구한 상태였어요. 근데 어, 감독으로 데려올 건지 코치로 데려올 건지 따로 이제 민경삼 사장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냥 우리랑 함께 하자 내년에. 그러니까 <laughs> 그 말을 듣고도 그냥 김원형 감독이 아 알겠다. 또 이제 두산 구단에도 자 우리 데려오려고 한다. 두산 구단에서도 오케이 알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근데 이제 오라고 하는 쪽, 그 다음에 부름을 받은 입장에서도 다 그냥 코치로 가는구나, 아, 두산 구단도 그냥 코치로 가는구나 알고 있었는데 상황이 변해서 감독. 변수가 이제 생겼지만은 에스케이 구단이 굉장히 담담할 수 있었고, 그죠? 예, 그리고 어, 김원형 감독은 구단 내부에서 그런 시선이 있었어요. 언젠가는 감독을 할 사람이다. 아, 구단 프런트의 공통적인 생각이었고, 어, 선동열 감독을 영입을 하려고 했던 이유는 안정적인 내년 시즌 운영이 시급하다. 어, 지금은 뭐 변화보다도 뭔가 팀을 리빌딩도 좋지만은 체질 개선도 좋지만은 지금은 좀 약간 뭐 우왕좌왕하는 팀을 좀 빨리 자리를 잡기 위해서 내년 시즌에 성적을 내겠다, 이런 목표가 있었던 것이었죠. 그렇지만 이제 뭐, 어, 이 상황에서도 지금 첫 번째 안이 틀어졌지만 크게 걱정 안 했던 건 뭐 두 번째 안이 워낙 확실했기 때문이고, 에스케이는 이제, 아, 곧바로 그래도 내년에 본인들이 팀에서 원한 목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예, 큰 지장이 없게 됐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김원형 감독하고 어, 십칠 일 날 아, 통화를 좀 했습니다. 굉장히 참 오랜만에 또 통화도 했었고, 예전에 이제 쌍방울, 제가 쌍방울 담당할 때 또 봤었고 그랬는데, 자, 김원형 감독이 구 위를 해서 부담이 없는 것은 아니다. 이제 구 위니까 내년에는 무조건 올라갈 여지가 더 커진 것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담이 없는 것 아니다. 똑같다. 내년에 잘해야 된다. 그렇게 기대도 되고 부담도 된다. 예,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에스케이가 내년 반등을 위해서 지금 외국인 투수 두 명을 발빠르게 영입을 했죠. 자, 윌머 폰트, 아티 르위키. 어, 폰트 선수에 대해서는 롯데에 있을 때, 아, 몇 번 인터뷰도 나왔습니다. 그죠? 폰트라는 선수를 체크를 했고, 르위키도 영상을 보니까 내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안정적이다. 그리고 한국에 와서 적응해가지고 이렇게 볼 구위가 매년 좋은 투수들은 참 몇몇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이제 A급 투수들이 한 해 한 해 잘하는데 이상하게 특출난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 와서 적응을 잘하면 그럴 수가 있는데, 폰트 같은 경우는 본인의 기량만 발휘를 하면 그럴 여지가 있다. 전체적으로 구위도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르위키 선수도 상당히 안정됐다 이야기를 합니다. 어, 김원형 감독이 구단의 프론트의 외부 에프에이 영입의 필요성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야기를 좀 하고 있다. 아, 이 털어놨습니다. 보면 이제 뭐 새로 신인 감독이 오면 외국인 선수를 일단 어떻게 잘 꾸리느냐, 이게 뭐 보통 첫 번째고, 그 다음은 또 외부 에프에이를 어떻게 영입을 하느냐, 아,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는데, 에스케이는 이제 현실적으로 투수 쪽 보강이 가장 절실하죠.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아, 에프에이 멤버 구성들을 보면 좀 마땅치가 않은 것이 사실이고, 그리고, 어, 지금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이 군 쪽에 육성이 그렇게 잘 돼 있는 편이 아닙니다. 최근에 예, 성적을 내는 상황에서도 이 군의 육성이 아주 잘 돼 있는 상황은 아니고 depth가 이렇게 두텁다, 예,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고, 어, 김원형 감독도 투수가 제일 필요한데 열 개 구단 전체를 봐도 투수 여유 있는 팀이 없고, 뭐 각 팀마다 있는 자원 가지고 계속 지금 할 수 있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엘지 트윈스의 에프에이 선언할 것이 유력한 차우찬 선수, 좀 부상 리스크가 있고 부상 위험이 있는 선수는 추천하기가 쉽지가 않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 본인이 바로 직전에 있었던 팀이죠. 두산 베어스의 이용찬 선수 수술했죠. 팔꿈치 수술.
지금 에프에이 자격 일수는 채웠습니다. 자격은 됩니다. 근데 올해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이용찬 선수가 에프에이를 선언을 할지, 그렇다면 내년까지 넘길지. 근데 딱 보니까 투수가 많이 없어요. 이용찬 선수가. 이제 이런 틈새 시장을 봐서 선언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프에이의 이제 공시 날짜는 예, 한국 시리즈가 끝나고 오 일 뒤죠. 김원형 감독이 기존에 있는 선수들 서진용, 김태훈, 이태양의 컨디션 잘 추스리고 또 불펜에서 이들 외에 두세 명 정도 받쳐줄 선수 또 만드는 것, 이 부분을 투수 파트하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국내 선발진 문성원 선수, 박종훈 선수 굉장히 힘이 되죠. 그리고 외국인 투수 두 명 잘해줘야 되는 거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투수가 여의치 않은, 그렇다면 야수 쪽 에프에이 쪽으로 지금 눈을 좀 돌리고 있습니다. 아, 김원형 감독도 지금 야수 에프에이 좀 필요하다 이야기합니다. 외야는 좀 보면요, 아, 확실한 카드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있죠. 우익수 쪽에 한동민, 장타, 아, 그리고 센터는 신인 최지훈 잘해주죠. 그리고 뭐, 음, 타율이 조금 떨어졌지만 수비 능력이 좋죠. 최지훈 선수가 센터에서는 좀 뭐 지금 방망이 수준만 조금 더 끌어올리면 최고다. 레프트 하면 박이 터집니다. 오태곤, 고종욱, 정의윤, 그리고 정진기 이런 선수들이 지금 경쟁을 하고 있고. 근데 지금 에스케이가 외야보다는 뭐 각 팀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팀들이 보면 외야는 수, 어, 숫자가 좀 꽤 됩니다. 예, 고만고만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각 팀마다. 근데 내야 같은 경우는 확실한 선수가 참 부족해요. 수비가 되면 방망이가 안 되고, 방망이가 되면 수비가 안 되고. 그러니까 내야수 저게 센터라인, 키스톤 콤비가 수년째 고민이었죠. 김원형 감독도 보강의 핵심은 바로 키스톤 콤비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음, 에스케이 내부에서도 고민이 많습니다. 예, 하지만 참전 가능성은 좀 더 높죠. 예, 내부적으로도 의견은 좀 엇갈리지만 신인 단장은 좀 꼭 필요하다, 아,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 엘지는 유지현 감독을 선임을 했습니다. 아, 엘지 좀 유지현 감독 오늘 오전에 통화를 좀 했습니다. 이천 마무리 캠프로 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선수들하고 이제 피부로 직접 부딪히면서 참 많은 것을 느끼고 싶다 이야기를 했는데 목소리에 활기가 느껴졌다. 몇 차례 이제 감독 후보군에 올랐습니다. 사령탑에 앉지 못했죠. 근데 이번에는 그룹 최고위층에서 흔쾌히 오케이 사인 바로 냈습니다. 아쉬운 시즌이죠. 엘지가 마지막 그 두 경기에서 한 경기만 이겼어도 이 위로 플레이오프 직행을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창단 삼십일 년째가 되는 내년에 엘지의 목표는 뭔가? 당연히 무조건 우승이 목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칠 일 오전에도 차명석 단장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차 단장이 이날 올 시즌 엘지 트윈스 야구단의 성과에 대한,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룹 보고도 했다고 그래요. 어, 보고 준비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렸다고 하는데, 그래서, 어, 유지현 감독도 십팔 일부터 차명석 단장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전력 보강이라든지 팀 운영 방안이라든지 이런 논의를 아, 좀 하겠다 이야기를 했는데, 자, 가장 관심을 가지는 아, 윌슨 선수의 교체 가능성. 윌슨 선수는 교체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합니다. 차명석 단장 얘기입니다. 팔꿈치가 아프고 참 좋지 않고 쉽지 않을 것 같다. 워딩 그대로입니다. 쉽지 않을 것 같아. 교체를 고민을 해야 할 것 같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뭐 지금 대체 선수들, 그러니까 list up은 늘 하고 있고, 아, 세네 명을 추려서 조만간 유재영 감독하고도 협의를 뭐 하게 될 것 같고, 어, 메디컬 체크를 하는 것이 기본인데 지금 상황은 좀 여의치가 않다. 예, 이렇게 좀 구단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켈리 선수, 라모스 선수 당연히 뭐 재계약 대상자인 것이죠. 외부 에프에이 건 한번 보겠습니다. 아, 감독이 새로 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외부 에프에이를 선물이다 하면서 뭐 안겨주는 경우가 있죠. 그렇다면 엘지는 차민석 단장, <laughs> 예, 지금 나와 있는 에프에이 선수들을 보면 판을 뒤흔들 만한 친구들이 없어 보인다. 아, 두산 허, 허경민에 대한 이야기가 많지만 우리 쪽에 가장 필요한 보강 포지션, 예, 이 루죠. 사실 이제 이 루입니다. 이 변경은, 포지션 변경은 좀 말처럼 쉽지 않고 주위에서는 포지션 변경을 너무 쉽게 이야기를 하는데 또 복수의 구단이 영입 전쟁을 치르게 되면 몸값이 올라갈 수 있지 않느냐. 음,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여의치 않다. 이 부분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 그런 내야수 자원, 그 좀 수비가 좀 불안하다 이렇게 지적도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 결국은 뭐 수비 때문에 경기 출전하는데도 약간 제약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차 단장이 김현수급의 팀을 바꿀 수 있는 에프에이가 아니면 난 개인적으로 좀 내키지 않더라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차 단장이 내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위에서 사장님이 아이 안 내키더라도 빨리 좀 잡아오쇼 그러면 또 상황이 바뀔 수 있지만 지금 현 상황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뭐 에프에이 시장은 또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좀 바뀔 여지가 있지만 엘지의 지금 상황은 조금 부정적인 시선이 많다. 그리고 아, 에프에이 선언 유력한 차우찬과의 협상, 뭐 이 부분도 좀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엘지도 차우찬이 아마 에프에이를 선언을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까지는 뭐 차우찬 선수하고 뭐 그런저런 이야기를 할 상황은 아니죠. 시기도 아니고. 아, 차 단장이 이제 우리는 유망주가 많고 외부 에프에이 영입에 부담이 되는 이유 중 하나다. 이제 외부 에프에이를 데려오면 유망주로 그냥 또 보상 선수를 내줘야 되니까. 그렇다면 내야 보강 계획, 가장 시급한 이 내야 보강 계획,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 트레이드 등 다른 카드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이야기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허문회 감독과 같이 갑니다. 뭐 내년에도 허문회 감독이 지휘봉을 잡습니다. 그렇게 잡기로 내부적으로 방침이 섰다고 합니다. 뭐 최근에 아마 방침이 확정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들은 게 한, 한 이, 삼 일 됐습니다. 근데 삼 년 계약을 한 감독인데 내년에 뭐 이 년째인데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당연한데 이 롯데가 특수 상황이 조금 있었죠. 그래서 뭐 말이 좀 많았습니다. 아, 이 부분을 아예 부인하진 않습니다. 감독과 프런트가 팀 운영 방향성을 놓고 현격한 좀 인식의 차이가 조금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최근 롯데 구단 최고위층이 허문회 감독하고 내년에도 변함없이 함께 한다 이렇게 결정을 했고, 최근까지도 약간 내부적으로는 그런저런 고민도 있었고 이야기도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석환 대표가 좀 더 안정적으로 팀을 운영하겠다. 아, 대표의 최종 결정이고, 성민규 단장은 이제 최종 통화에서 내년에는 좀 더 나은 성적을 올리는 것이 목표고 허문회 감독님을 전적으로 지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완전 뭐 여러 가지가 봉합이 되고 그럴 수는 없겠지만 프런트와 감독이 좀 더 좀 더 서로 조심하는 좀 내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왜냐하면 조심하지 않았을 때 어떤 저 분란이 얼마나 시끄러운지를 저 양측이 봤습니다. 예. 뭐 허문회 감독만 힘들었겠습니까? 뭐, 야, 프런트도 힘듭니다. 다 힘든 것이죠. 내부적으로 일어난 일은 내부에서 잘 해결하는 것이 자, 좋다. 또 허문회 감독이 또 시즌 막판에 구단과 좀 소통 잘하겠다 이렇게 유화 제스처를 보낸 것도 여러 가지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예전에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프런트 그리고 예, 사령탑 감독의 역할 분담에 대한 성문화 작업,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잠깐 언급을 했는데 롯데 구단 내부적으로도 이걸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좀 우리도 좀 필요하다. 엔씨도 이런 걸 마련했는데 이대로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틀이 있으면 이 틀을 넘나들 때는 좀 마음의 부담도 가지고 이 틀을 넘어서 또 권한을 부여를 해주면 고마움도 느끼고 배려해 주는구나, 이런, 이런 것도 느끼지 않습니까? 자, 기준이 있으니까 고민을 했는데 아, 문서화에 대해서는 이제 성민규 단장은 좀 상당히 긍정적인, 결과적으로는 이제 문서화 작업은 예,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는데, 혹시 문서화 작업 상황에서도 감정이 상할 수 있으니까 고위층에서도 좀 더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뭐 이런 부분도 아, 감안을 안 할 수가 없었죠. 매우 좀 조심스러운 상황은 맞습니다. 오히려 이런 문서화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문서화 작업은 진짜 서로 간에 오히려 더 마음을 터놔야지만 작업이 이제 가능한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허문회 감독은 그래도 지난해 이제 꼴찌에 그친 팀을 아, 칠십일 승 일 무 칠십이 패 오 할 승률에 근접하게 만든 부분이 있습니다. 또 물론 이제 에스케이하고 한화가 삼 할 때 승률을 기록을 했지만 승리 인플레가 있었다. 뭐 이걸 감안해도 분명한 뭐 어느 정도의 성과는 올렸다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아, 최근에 뭐 이야기되죠. 오른손 투수 앤더슨 프랑코 선수, 어, 롯데가 데려오려고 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신체 검사만 좀 남겨뒀다고 하는데 아드리안 샘슨 선수의 대전 선수입니다. 아, 댄 스트레일리 선수는 지금 롯데가 오퍼를 던져두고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 팬들께서 야, 이 최고 투수를 잡으려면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왜 롯데 이렇게 담담하게 하느냐. 근데 사실 아무리 잡으려 그래도 선수가 메이저리그하고 고민을 하게 되면 메이저리그 돌아보고 오게 됩니다. 예. 근데 롯데 그걸 잘 아는 것이죠. 그래서 맥시멈의 오퍼를 던져주고 자, 돌아보고 와라. 만약에 가게 되면 우리가 메이저리그 선수하고 함께했다는 그런 우리도 자부심을 가지겠다. 하지만 늘 말하지만 롯데하고 함께하기를 정말 정말 기대한다. 롯데 내부에서는 스트레일리 선수와의 재계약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예, 사실. 하지만 이제 메이저리그 상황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죠. 계약은 도장 찍기 전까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롯데 프런트도 이 변수를 알기 때문에 지금 함구는 하고 있습니다만 내부적으로는 좀 자신감을 조금씩은 엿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